안녕하세요. 법학박사 법무사전문위원 동국대학교 행정대학원 겸임교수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소장, 답변서, 준비서면, 지급명령, 이행권고결정, 내용증명 어, 이런 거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어, 만약에 억울한 일을 당했어요. 뭐 그 돈을 못 받는지 손해가 생길 수도 있고, 뭐 부당하게 어, 불이익을 당할 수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소송의 종류는 수백 가지, 수천 가지가 넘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어, 돈, 돈을 친구한테 일억 빌려주고 못 받았어요. 그러면 대여금 소송을 해야 돼요. 대여금 소송을 하면 원래 돈도 하면 안 주잖아요. 그러면 바로 뭐 그 사람의 부동산에 있으면 경매를 넣는다든지 통장에 있어 압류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집행권원이 있어야 되는데 집행권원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뭐 살 곳이 가지고 그 공정사무실에 가가지고 그 공증서를 받아오면 거기다 집행문 발급받아가지고 송달 확정되면 필요 없이 집행문 발급 받아가지고 강제 집행하면 되는데 보통 안 해주죠. 그러면 소송을 제기해야 돼요. 소송을 제기하는 거는 이제 법원에다가 일억 같으면 지급명령은 금액에 상관없이 할 수가 있어요. 어, 만약에 지급명령 하는 거는 인지가 어, 소송에 비해서 싸요. 한 십분의 일 정도인데 단점은 나중에 이제 그 소, 소, 지급명령 신청할 때 법무사든 변호사든 썼으면 그 비용 들고 이게 또 소송으로 전환되면 부족한 인지나 송달료 또 추가로 더 많이 납부해야 돼요. 그러면 또 비용이 들기 때문에 어, 지급명령 같은 경우는 상대방의 주소가 확실하고 이의 안 할 것 같은데 하는 게 좋아요. 어, 근데 보통은 시간 끌려고 이의하면 어, 소송으로 전환돼 가지고 어, 오래 걸려요. 우리나라는 헌법이 삼심제를 보장하고 있기 때문에 일 심, 이 심, 삼 심, 보통 일 심, 이 심, 삼 심 다 하면 오 년 정도 걸리거, 걸리겁니다. 그러면 그런 거를 잘해야 되고, 또 만약에 이제 내가 대여금 소송을 했어요. 근데 상대방이 딱 받아보고 보통 이제 법무사나 변호사 비용도 줘야 되니까 지면 그 확실하면 이의 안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이의를 해요. 그래야지 어, 답변서를 내고 준비서면 내고 해서 보면 적어도 육 개월에서 일 년 버티니까요. 만약에 소장이 왔는데 한 삼십 분 넘게 가만히 있으면 무변론 원고 승소 판결돼요. 그러면 무변론 원고 승소 판결하고 보내요. 그러면 선고 기일 날. 근데 보통은 받아놓고도 가만히 대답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다가 선고 기일 며칠 전에 딱 답변서를 내면 그 다시 소송이 진행돼요. 그리고 여러 가지 소송에는 고도의, 여러분들 장기나 바둑 들으실 줄 모르겠는데 그 고도의 전략이에요. 내가 증거가 있어도 다 패를 까는 게 아니고 차근차근 내야 돼. 처음에 다 원상 다 내버리면 어 나중에 아무리 내가 증거를 완벽하게 내고 어 법리적으로 잘 써도 상대방은 어차피 법무사나 변호사한테 찾아가 가지고 이 보여줘요. 그러면 돈을 받고 어 법리적이든 뭐 궤변을 늘어놓든 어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싸움이 날기 날 수밖에 없어요. 뭐 사람 말싸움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걸 법리적으로 판례와 조문을 써가지고 하는 거고요. 이게 이제 답변서든 준비서면 소장이든 전략이 다 있어요. 이게 어 소명칭부터 해서 내가 뭐 몇 번 칠백오십 조 불법행위에 손해배상 청구를 한다. 그러면 고의나 과실, 그리고 손해, 인과관계 이런 거 손해 액수, 그리고 이 손해도 적극적 손해, 소극적 손해, 위자료 이런 게 있어요. 뭐 예를 들어 교통사고를 당했다 얘한테. 근데 아, 보험사에서 금액이 있어갖고 소송을 한다. 만약에 그러면 적극적 손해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 적극적으로 뭐 다쳐가지고 다리 하나 부러뜨렸다, 이 병원비 이런 거 드는 거잖아요. 그리고 소극적 손해, 내가 일 못함으로 이래하고 많이 들잖아요. 그 위자료, 정신적 위자료 이런 거 다 청구한단 말이에요. 이게 손해 삼분설이에요. 대법원 판례가. 그리고 소송에도 이제 내가 만약에 십억 받을 게 있는데 십억 다 하면 인지가 비싸잖아요. 그러면 일억만 청구하고 그 대법원 판례 일부 청구 명시설인데 그 소장 결론 위에 목차를 갖고 일부 청구 명시를 한 다음에 하나 지금은 이거 십억인데 원래 받을 거는, 그리고 아직 손해의 특정 안 됐으면 내 일억만 미리 청구한다 이런 경우 있어요. 그 삼성에 옛날에 그 삼성의 그 형제들끼리 그 재산 상속 소송이 났었잖아요. 옛날에 이건희 회장님 계실 때. 그때 그 형이 소송 제기했을 때도 수천억 넘게 이러면 인지가 많으니까 소액만 청구했어요. 그때 일부 청구 명시서를 해가지고 해보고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기면 나중에 확정하면 되는 게 있든지, 그 청구 취지 확정을 해야 되고, 만약에 판결 선고됐으면 별소를 제기해도 되고 그래요. 그리고 만약에 답변서 쓰는 요령도 일반인 막 심판조를 쓰고 법무사 변호사도 이제 공부를 제대로 안 하고 이러면 이 심판조나 막 궤변을 늘어놓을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쓰면 안 되고 한자를 쓰더라도 <coughs> 정성스럽게 법리적으로 잘 써야 돼. 판례하고 조문하고 이 사안 포섭해갖고. 왜, 왜냐면 소송에 이제 자인이라고 있어요. 내, 내가 쓰면 그 심리가 있기 때문에 내가 불리하게 쓰는지 유리하게 쓰는지 몰라요. 다, 다 유리하게 쓴다고 생각하지만 그 객관적으로 보면 불리한 게 딱 걸려들어요. 그러면 고수들은 저 같은 사람이 딱 보면 법리적으로 어 이거 저는 상대방 변호사든 법무사든 그 답변 오면 그걸 찾아내걸랑요. 이러면 어 그거 나 그 인용한다고 하면 자인돼 가지고 상대방이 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음 되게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소송에는 입증 책임이라는 게 있어요. 다 조문해 보면 입증 책임 분배, 분배에 의해 갖고 다 이거는 원고가 주장하고 주장하는 사람이 원래 입증 기본적으로 재야 돼요. 입증 책임이 전환이나 완화된 것도 있어요. 뭐 환경오염 소송이라든지 의료소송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 일반인이 입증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전환되거나 완화된 것도 있지. 행정소송에도 또 그 비슷한 게 있어요. 다 민사소송도 그렇지만 형사소송 그리고 이것이 내가 어, 입증 책임이 있는 곳에 패소 위험이 있다 그러면 입증 못하면 지는 거예요. 주장하면 무조건 다 입증을 해야 돼요. 그리고 입증하는 것도 소송 기술이 많이 있어요. 뭐 이렇게 그 고소장도 그렇고 소장도 그렇고 내가 증거 있다고 다 내는 게 아니고 실제 증거 없어도 뭐 추후 제출하겠습니다. 아니면 있는 것처럼 얘기 싹 쓰, 쓰는 비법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니면 뭐 내용증명을 보내갖고 증거를 만든다든지, 증거를 만드는 게 위변조하면 <laughs> 큰일 나고 이거 형사처벌받고, 내가 증거 쓰면 내용증명 잘 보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 내용증명도 상대방이 도달주의 원칙에 해갖고 도달하고 이해 안 하면 그게 그 증거를 증거가 되걸랑요. 그, 그렇게 하고 어, 싸울 수 있어요. 보통 이제 대여금 소송할 때 증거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현금으로 주는 경우도 있고, 뭐 또 계좌를 이체해도 실질적으로 아버지가 채무 불이행 때문에 아버지가 실질적으로 그 빌려가는데 아들 이름으로 이, 이체를 한다든지, 뭐 공동피고로 잡아갖고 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잘못하면 패소할 수도 있어요. 정말 정밀하게 잘 들어가야 돼요. 억울하다고 무조건 원, 그 소송이 민사소송이 형사 이거 다 이기는 게 아니에요. 그거를 전문가한테 잘 맡겨갖고 제대로 싸야 돼요. 만약에 내가 먼저 소를 제기했어요. 그러면 상대방이 답변 쓰고 그 다음부터 서로 그 공방하는 거를 준비서면이라고 해요. 준비서면도 뭐 소장에 쓴 거나 답변에 쓴 거를 계속 반복해갖고 중언부언하면 안 되고요. 그 상대방 반격한 거에 대해서 정밀하게 잘하고, 원고 측은 내가 소장에 어, 제기했는 그 간단하게만 써야 돼요. 소, 고소장도 마찬가지예요. 고소장도 있는 거 다 쓰면 상대방이 열람할 수 있단 말이에요. 경찰이 딱 그 고소장 내면 고소인을 먼저 조사를 해요. 그 다음에 딱 법리 생각한 다음에 피고소인한테 전화해 오라 그래요. 그러면 보통 무턱대고 그냥 맨날 며칠 오라고 하면 가는 사람도 있지만 똑똑한 사람들은 어, 변호사 선임도 알아보고 또 고소장 열람해보고 한다 그러면 고소장 열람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막 장황하게 다 쓰면요, 오히려 사기, 만약에 사기죄로 형사고소를 했어요. 그러면 아, 얘가 이렇게 주장하는 해가지고 그거를 빠져나갈 걸 다 준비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사기 칠 때부터 일이 다 준비를 하기 때문에 사기꾼들은 장황하게 쓰면 안 돼요. 장황하게 쓰면, 장황하게 쓸 때도 있는데 그 사건마다 다 결이 달라요. 그래갖고 보충 서면을 싹 내야 돼요. 보충 서면은 냈는지도 모르고 기록이 없기 때문에 사건 뭐 민사소송 전에는 기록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뭐 냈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보충 서면으로 죽여야 돼요. 그리고 증거도 막 smoking gun카는 확실한 거 있잖아요. 얘가 자꾸 거짓말하도록 냅두고 민사소송도 어 그래 계속 거짓말하도록 냅두고 나중에 결정적인 증거 있잖아요. 내 숨고 있는 거, 그 변론 종결하기 전에 탁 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상대방이 꼼짝도 못하고, 아니 너 이거 진작 내지 만약에 왜 지금 내나 이렇게 하는 경우 뭐 없어요. 오히려 아니 너 이때까지 어, 상-, 서로 공방하면서 증거도 제대로 안 하고 어, 이거 했는데 대비도 안 해놨냐 이렇게 하기 때문에 나중에 어, 결정될 때 내는 게 더 좋고요. 만약에 변론이 종결하면 그 다음부터는 증거는 내도 의미는 없어요. 물론 참조 서면으로 내긴 해요. 참조 서면인데 옛날엔 참조 서면 하면 판사가 받는데 요즘은 다 원피고한테 상대방한테도 다 보내줘요. 변론은 어차피 종결되어 있기 때문에 뭐 변론 재개도 할 수, 나중에 신청할 수도 있고, 근데 보통 참조 서면을 내고 크게 영향을 안 미치는데 그때도 또, 어, 내는 거라든지 여러 가지 다 달라요. 제가 내가 지금 뭐 이렇게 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경험해갖고 십수년 동안 이 일을 하니까. 그리고 저는 지금 이렇게 더운데 이, 이 여름에 여기 저기 서울교대 사무실 옆에 이제 거닐면서 뭐 잠깐씩 하는데 백 가지 천 가지 있는 걸 다 얘기를 해줄 수는 없어요. 제가 시간도 많이 가고 뭐 이거 거치대도 없이 그냥 핸드폰 들고 아무 편집도 없이 해요. 저 뭐 남들처럼 막 이렇게 뭐 대본을 준비해 가지고 그 업체에다 맡기면 비용도 많이 들걸랑요. 그러면 그 손님한테 다 그 전가될 수가 있걸랑요. 저는 비용 적당히 받고 일 정말 잘해요. 그 판례도 변경해 보기도 하고 법무법인도 많이 이겨보고 공부를 좋아해가지고 박사도 따고 계속 논문도 쓰고 책도 쓰고 연구를 많이 해요. 저는 뭐 이렇게 어디 가갖고 술자리 가갖고 뭐 술을 먹는 이런 것도 안 해요. 모임도 안 가고 연구하고 그 뭐 가가지고 영업을 그렇게 하지도 않고요. 저는 뭐 이렇게 돈 많이 벌려고 막 사건을 많이 수임하지 않고 저는 온전히 제가 다 쓰고 이러기 때문에 사람 가려가면서 이 인성이 안 되는 사람 돕지 않아요. 뭐 돈에 연연하지 않고 적은 사건을 맡아고 정말 집중적으로 해요. 거의 논문 수준으로 쓰면 사람들이 놀래요. 그 하여튼 만약에 법적인 문제가 생기셨으면 어, 의뢰를 주시면 어, 상담하고 어, 수임하면 상담비 빼드려요. 그리고 어, 대충 뭐든지 대충 해갖고 될 게 아니에요. 뭐 어디 비용이나 알아보고 비용 얼마예요 이러면 좋은 사람 못 만나요. 그 비용은 다 비슷비슷하고 어 뭐 형편이 안 되면 좀 깎아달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건데, 뭐 비용을 짜면 사람이 딴 데 가라 그러네 보통 사람들. 저도 그러고. 그게 아니고 자기가 진짜 오늘 쓰면 전문가한테 이게 제일 잘 된, 이길 수 있는 건지 질 건지 제대로 물어보고 법리 어떻게 반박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어 상담료 나라에서 정한 거 적당하게 주고, 만약에 일 맡으면 상담비 저는 빼드리걸랑요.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한 건데, 뭐 상담비 있으면 부담된다고 안 하고, 왜냐면 그 자료 같은 거 다 검토하고 말하고 이러면 시간도 다 가고 그 사람들. 그런데 그 어, 첨을 치러 와도 복비를 내는데 그 상담비 아끼는 사람들 보면 안타깝더라고요. 그 그러면 그것 저 소탐 대실이에요. 소탐 대실. 하여튼 그렇고, 이게 그 민사소송이든 형사소송 같이 붙은 것도 있고요. 이 법리적으로 꼼짝 못하게 해야 되고 사실관계도 반박을 다 쳐줘야 돼요. 다, 다. 그리고 일 심, 이 심이 형사든 민사든 사실심이고 삼 심이 법률심이라서 일 심, 이 심의 때 사실관계를 잘 정리하고 잘 반박을 해야 돼요. 법리하고 섞어가지고. 사실심이라 해서 법리를 안 쓰는 게 아니고요. 이 삼 심에서는 법률심이라 가지고 그 사실관계는 안 보걸랑요. 물론 사실관계를 통해 가지고 법리가 잘못됐으면 그거 하는 방법도 있어요. 판례도 있고 그 섞어 갖고 주장하는 바, 그 논리 구조가 있는데 그거는 예외적이기 때문에, 하여튼 실질적으로는 만약에 억울하게 성, 성추행으로 만약에 고소를 당했어. 그러면 사실관계 싸우는 거 두 번에 실제로 대법원까지 안 가고. 그리고 그런 거를 진짜 잘해야 돼. 뭐 눈물로 심판조로 써갖고는 택도 없고요. 만약에 싸울 거다 그러면 형사소송에서 그럼 정말 전쟁처럼 잘 싸워야 돼요. 법리를 탁탁탁 사실관계 탁탁 해야 돼요. 그리고 그 이제 유튜브 이런 걸 좀 조심해야 돼요. 유튜브 보면 저는 그런 거 아닌데 막 이런 막 겁을 엄청 주는 게 있어요. 형사사건 이런 거 하면 뭐 대법원 판례가 바뀌나 뭐 이제 성인지 감수성 해갖고 뭐 약간 내가 뭐 하면 나 그 성추행으로 뭐 깜빵 간다 뭐 다. 근데 하여튼 왜 증거 없어도 다 처벌받는 줄 아는데 우리나라의 대원칙 형사는 증거재판지, 그 정, 증거가 있어야 돼. 저, 저, 증거, 증거가 있어야 돼 가지고 그 증거가 이, 있어야 되는데 증거가 없어도 여러 가지 이제 전취지라든지 여러 가지로 이제 하는 것들이 있긴 있는데 그 기본적으로는 증거가 있어야 돼. 증거가 있는데 아 저기 뭐 유명한 정치인도 그렇게 해가지고 형사처벌 자살하고 뭐 감방하고 이, 이런 생각하면 안 되고 대원칙을 해야 돼요. 뭐가 하나 바뀌면 그걸 다 자기 한 사건 다 있는데 유튜브에 막 하는 거를 어, 조심해야 되고요. 뭐 주식이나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정보를 잘 걸러서 들어야 돼요. 그거를 막 겁난다고 막 해가지고 그, 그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요. 지금은 뭐 조금은 있을란가 모르는데 정관 같은 거, 예, 막 변호사, 법무사 되게 비싸요. 그런 거. 근데 그거보다는 정말 그 판사님들이나 수준들도 되게 높으시기 때문에 옛날처럼 그런 게 아니고 정확한 어, 법리적으로 이런 거 딱딱 따지고 이, 이런 것도 중요해요. 물론 그런 게 정관이 뭐 아예 없는 건 아니겠지. 근데 옛날처럼 그런 거보다 정말 어, 세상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정권도 계속 바뀌고 사, 세상마다 전 정치는 잘 모르지만 그 분위기도 많이 바뀌고 이래요. 그래가지고 어, 이, 막 정치 쪽에 판사님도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대부분 다 선량하시고 다 공부 많이 하시고 자기 나름대로의 그 곤조가 있기 때문에 뭐 청탁하고 이런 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법리적으로 딱딱 싸우고 또 만약에 진짜 형사적으로 자기가 잘못했으면 아니 깜빵 가든 처벌 받아야죠. 그건 당연히 자기가 잘못해놓고. 근데 억울한 거는 싸워야 되는 거지. 내가 진짜 잘못했는데 어, 빼달라 이거는 아니, 아니, 아닌 거, 아니, 아닌 거죠. 진짜 어, 억울한 경우에 민사고 형사고 싸우는 거죠. 아니 그리고 <laughs> 민사도 진짜 자기가 잘못하고 있으면 뭐 돈 없으면 아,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고 잘 합의하는 쪽으로 가는 것도 중요하긴 해요. 여러분들 어, 힘내시고요. 어, 의뢰할 일 있으면 도와주시죠. 여러분 응원하겠습니다.